네, 지금 제주 반도체가 다시 힘을 쓰고 있습니다. 예전에 열 배 정도 올라갔었죠. 열 배 정도 올라갔다가 주가를 예, 일 년 정도, 일 년 넘게 이렇게 하락을 시키면서 개미를 탈탈 털고 나서 결국에는 여기까지 빠졌습니다. 예, 여기서 주가를 뻥튀기 시켰던 여기네요. 여기 대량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시켰던 여기에서 이제 라인을 그어 보니까 딱 여기서 이제, 어, 흔들다가 반등이 나왔습니다. 그럼 벌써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. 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한 제주반도체. 하지만 아직까지 세력이 물량을 오히려 주가를 올리는데 현안이고 매도한 흔적은 딱히 없기 때문에 어, 윗꼬리가 긴 캔들, 항상 말씀드리는 윗꼬리가 긴 캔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홀딩을 할 수가 있다. 그래서 추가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살짝 눌러줬을 때 이러한 흐름에서 다시 어, 매수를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을 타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, 지금 뭐 이런 바닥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뭐 이런 데서 일부 익절하는 것도 괜찮지만은 어, 꼬리가 긴 캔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홀딩을 하자. 그래서 이렇게 윗꼬리가 긴 캔들이 나왔을 때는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. 이런 걸 보고도 계속 뭐 무조건 홀딩한다, 무조건 존버다, 그거는 무모한 짓이라는 거. 그래서 나의 수익을 지키는 것 또한 나의 재산을 지키는 것이다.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, 어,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지금 흐름이 너무나 좋고 지금도 흐름이 너무나 좋고요. 네, 분봉상의 흐름도 지금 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네, 오 분 봉상 육십일선을 지켜주면서 육십일선 흐름을 지금 탔기 때문에 여기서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은 바로 또 돌파하면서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손절을 좀 짧게 잡고자 하시는 분들, 단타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중요한 가격, 예, 만 육천 원대, 예, 만 육천 원을 손절로 잡고, 어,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주반도체 아직까지 힘이 좋다라는 거 설명해 드렸고, 어, 아까 드렸던 그 힌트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어, 본인의 수익과 자산을 지킬 수 있다는 거 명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릴게요.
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. 클릭하시면 카페로 이동하는데 대장주 단타방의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십사 년 결과와 이십오 년 일월달 최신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보시는 표는 당일 추천에서 당일 나온 급등 결과입니다. 빨간색 표시는 상한가 결과이고요. 바닥 출발점에서 추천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삼 점 팔 퍼센트, 삼 점 육 퍼센트의 추천에서 상한가 간 걸 확인할 수가 있죠. 소림사는 이런 식으로 급등, 상한가 출발 타점에서 추천을 해드리고 미국 주식과 코인도 함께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. 최근 코인 딱 집어서 한 종목 말씀해드렸죠. 바이오 패스포트 추천하고 며칠 만에 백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네요. 함께 투자하실 분들은 멤버십 가입을 추천합니다.